서울 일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암말 레이스이고요. 이번 아임더베스트는 지난 삼월에 데뷔전에서 당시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외곽 게이트 배정받았고 시종 선두 외곽에서 레이스 펼치며 삼십사 코너 구간에서 외측으로 크게 돌며 막판에 걸음 무뎌져 졸전이었습니다만 공백 이후에 직전에 뚜렷하게 주행이 안정화되었고 초중반 차분하게 인코스에서 전개 운영을 펼치며 막판 끝걸음의 여력을 남기며 삼착하였습니다. 이번에 정상죽이 돌아와 쾌조의 컨디션을 보인 가운데 인코스 배정받아서 출발 이후 수월하게 선두권 내측에서 가장 유리한 레이스가 확실시되는 가운데 약체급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데뷔 후 첫승 기대치가 매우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사 번 모쿠슈라와 십일 번 더풀패스, 칠 번 한평장미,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팔 번 영원포텐입니다. 이제는 출발 이후 순간 스피드가 뚜렷하게 보강된 가운데 직전 대비 줄어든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서는 외측 선입권 자리하고 최선 역주가 기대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칠 번 어메이징록은 데뷔 후 하이페이스 단거리에서 꾸준하게 전력 변화를 보이며 직전에 삼착하였습니다. 초중반 무리하게 앞선의 빠른 흐름을 서둘러 따라가는 것보다는 직전처럼 아예 참고 한 발 마지막에 힘을 몰았을 때 그야말로 진가가 나타나는 마필로 평가되며 이번에 선두권이 느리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막판 직선에서 상대적으로 월등한 한 발의 결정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이 번 천장사와 사 번 당찬낭보, 육 번 비케이벨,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일 번 오송이별입니다. 직전에 실전 변화 보이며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서 이착하였고 이번에 일 번 게이트 이점으로 전구간 내선 최적 선입전으로 유리한 전개의 이점을 극대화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삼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오 번 용암세상은 작년 오월에 데뷔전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서 당시 불량주로 컨디션에서 종반 기가 막힌 추입으로 이 착 입상에 성공하며 단거리 충분한 입상 경쟁력을 입증받았습니다. 이후 병력으로 오랜 휴양 공백이 있었고 올해 일월에 복귀 전에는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선두 외곽 적극적인 레이스를 펼치며 삼착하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월에 출전 예정이었지만 진입불량으로 출전 제외되었고 주행심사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후 거세를 단행하였고 직전 오월 사일에 복귀 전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서 선두 빠른 흐름에 외곽에서 적극적으로 레이스 운영을 펼쳤고 직선에서도 짱짱한 근성을 발휘하며 우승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오 등급 승급전에 다시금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훈련 시 절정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팔 번 스팔타와 칠 번 댄싱강자, 사 번 골드시대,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육 번 선더 에이원입니다. 이번에 팔도 단촐한 편성의 초반 선행으로 레이스 운영이 유력시되고 전구간 최선두권 최적 전개를 바탕으로 막판까지 악착같이 버텨낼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출전마 간 능력 편차가 크지 않고 다수의 입상 도전마가 존재하는 가운데 출발 이후 직선 구간이 가장 긴 천사백 미터 출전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고 있고 어느 때보다 충실한 준비 과정을 거치면서 이번에 입상을 위한 열의를 불태우고 있는 마필입니다. 선두 흐름에 상관없이 가장 전개가 유리해진 마필로서 최근 연속된 부진으로 이번에도 배당판 인기도에서 밀려나 있지만 직전부터 변화의 조짐을 보였고 이번에는 가장 유리한 전개를 끌어낼 수 있기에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판단을 했고 해당 마필과도 찰떨궁합인 기수가 기승하기에 적중에 대한 자신감은 넘쳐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토요 첫 번째 고배당 승부인 서울 사경주는 불안한 인기만은 가차없이 날려버리고 강점을 보이는 적정거리 출전에 최강의 전력을 선보일 마필, 특히 제대로 강승부 걸려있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시원스레 배당을 몰고 올 관심 마필을 강하게 추천드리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고배당 적중의 기쁨을 함께하겠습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선행마 출전으로 인해서 하이페이스가 예견됩니다. 최근 걸음의 변화가 눈에 띄는 마필들이 다수 출전을 하고 있기에 충마 선정도 매우 까다로운 경주이지만 충마는 하나일 수밖에 없기에 마음을 정했습니다. 노림수를 두고 있는 고배당 마필은 이번에 뚜렷하게 컨디션을 회복하여 직전과는 확연하게 다른 모습 보이며 경주 여건까지 매우 유리해진 가운데 강력한 승부의지까지 보장된 마필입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승부인 서울 오경주는 빠른 페이스의 강점을 지닌 스프린터형 마필들 중 한결 유리해진 경주 여건으로 이번에 필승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 마필, 심하게 팔려나갈 불안한 인기마보다도 훨씬 더 배당 메리트가 높은 마필로 엄선하여서 강력한 한방 추천으로 환수 최상의 적중을 안겨드리며 승리의 카타르시스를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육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오 번 금세는 최근 연달아 인기 대비 졸전을 펼쳤지만 하이페이스 단거리에서 앞선 페이스에 상관없이 전개를 자유롭게 풀어내는 장점을 지녔고 훈련 시 뚜렷하게 회복세의 컨디션 보인 만큼 선두권 자유전개 이점을 극대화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팔 번 킹칼레는 적정거리 출전에 선두 외곽 적극적인 레이스 운영으로 직전 삼 착의 아쉬움을 만회할 수 있겠고 삼 번 선더블루는 인코스 배정받아서 이번에 하이페이스 구도에서 내선 최적 전개로 입상 한자리 도전합니다. 십일 번 별나라비마는 경합 피해 레이스 운영 후 앞선이 무뎌지면 직선 한발 역습을 노릴 수 있겠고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보유한 일 번 스프링워터는 수습기수 기용으로 대폭 감량 혜택을 톡톡히 누릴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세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토요경마 고배당 승리의 기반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하이페이스 단거리 검증받은 전력이 대거 출전한 사 등급 천육백 미터 접전 레이스입니다. 최근에 액면의 능력으로 현장에서 팔려나가는 위험 요소가 잔뜩 도사리고 있는 저배당 마권에 절대 무리수를 둘 필요는 없다는 판단이고 직전 부진했던 관심마필이 깜빡이 배당을 뭉개버리면서 본연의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인기마 중에서 불안성이 내포된 거품 낀 인기마가 포착되는 가운데 고배당의 가능성이 매우 높겠고 배당을 몰고 올 관심마필을 인기도에 상관없이 축마로 놓고 승부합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칠 경주는 이번에 승부를 위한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끝낸 마필, 적정거리 출전에 직전과는 확연하게 다른 모습 보이며 이번 경주 필승의 승부수를 띄운 마필, 마방의 의지까지 제대로 포착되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구구구 고배당 노림수를 두고 강력한 한방으로 통쾌하게 승부해드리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이번 바주카보이는 올해 이월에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서 종반 기가 막힌 추입으로 첫 입상에 성공한 이후에 지난 삼월에는 출발부터 사 코너까지 외측으로 기대는 악벽을 노출하며 그야말로 최악의 졸전을 펼쳤습니다. 이후 트리어비 승인재갈 승인장구 착용하고 출전한 직전 천칠백 미터 레이스에서는 초반부터 강공 선행작전으로 적극적인 레이스 운영을 펼쳤고 막판까지 여유있는 탄력 보이며 첫승 달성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오 등급 승급전에 다시금 천칠백 미터 출전하는 가운데 인코스 배정받아서 출발 이후 매우 수월하게 선행주도 레이스가 가능한 만큼 한결 유리해진 경주여건 및 전개 우위를 바탕으로 승급전 무대에서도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오 번 음성파워와 삼 번 블러드마운틴, 칠 번 정상럭키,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사 번 동행퍼스트입니다.
동거리 입상 전력이 있지만 직전에 부진했고 이번에 훈련 시 뚜렷하게 회복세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이선에 자리하고 적극적인 레이스 운영을 바탕으로 자력 입상 기대치 높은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팔 번 점순이고는 작년 삼 세마 시절에 암말 대상 경주에서도 선전을 펼치며 최고의 활약을 했지만 골절 등의 병력으로 인해서 오랜 휴양 공백이 있었습니다. 직전에 복귀전 무대에서 천육백 미터 출전하여서 과거 베스트의 경주 능력까지는 아니었지만 근성 있는 경주 운영 능력을 펼치며 이 착에 성공하였고 이번에 거리 늘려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 출사표를 던진 가운데 선두권이 그리 강하지 않은 구도에서 쾌조의 컨디션 바탕으로 직선에서 월등한 한 발의 결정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칠 번 하이그랜드와 이 번 히어로파이터, 일 번 럭키파워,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십 번 문학태핏입니다. 지난 이월에 동거리 입상 차지한 이후에 최근 연속해서 컨디션 난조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지만 이번에 천팔백 미터 재도전 나서는 가운데 외측에서 모래 덜 맞고 유리한 전개 운영이 가능해졌고 직선에서 추입 한 발 자력으로 입상 한자리 도전 가능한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십 경주입니다. 국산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입니다. 경주 여건의 변화로 인해서 출전 마필 어느 누구도 능력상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지 않으며 결과적으로 결승선 지날 때까지 쉽사리 예측하기 경주가 될 터인데 현장에서 주목받을 인기마의 입상 기대치도 높게 평가됩니다만 민병철이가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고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이지까지 확인되는 마필이 한두 출전합니다. 비록 최근 졸전으로 현장 배당판 인기권에서 멀어져 있겠지만 이번에는 제대로 강승부가 걸려있기 때문에 강공 승부 타이밍으로 내재된 능력치를 모두 발휘할 것입니다. 훈련 시 한층 업그레이드된 스피드와 탄력을 선보이며 어느 정도 소문이 났지만 최근 초라한 성적으로 인해 관심을 덜 받고 있기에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따라서 토요 최대 메인 승부인 서울 십 경주는 하이페이스 단거리 레이스에서 가장 유리한 전개를 펼쳐낼 마필 중에서 이번 경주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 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 추천으로 제대로 한구라 안겨드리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토요 메인 승부 적중의 기쁨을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일 번 특급대로는 출발 이후 순간 스피드는 부족하지만 직선에서 발동이 걸리며 종반 날카로운 탄력을 바탕으로 짱짱한 추입 능력을 보유한 마필로서 직전에 이 등급 승급전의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서는 늦발 이후 전개쳐지며 직선에서 뒤늦은 스퍼트로 사착에 머물렀지만 이번에는 추입형 마필에게 가장 유리한 천사백 미터 출전하는 가운데 팔두 단촐한 편성에 앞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였고 직전에 인기 대비 졸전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육 번 포린러브와 삼 번 문학보스, 칠 번 신한특송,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팔 번 파이어걸입니다. 직전에 뚝선배 대상 경주에서는 맞상대 강한 구도에서 졸전을 펼쳤지만 이번에 일반 편성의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서 직선에서 한 발 더 써줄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